이번 시간에는 칠 급 한자 효남입니다. 효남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학습하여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효자 효입니다. 효자 효. 파자 분석하면 늙을로 음, 늙을로 음 아들 자자입니다. 늙은 사람을 아들이 업고 있는 형태죠. 이 글이. 그래서 효자다. 효자 효자가 되겠습니다. 늙은 부모를 아들이 업고 있다. 그는 그놈은 참 효자다. 효자 효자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사내 남자가 됩니다. 밭전 힘력입니다. 밭에서 힘을 사용, 힘을 이용하는 사람은 대부분 남자이다.